수돗물을 그냥 마신다고요? 당신들 미쳤어요? 석회질 때문에 위장병에 걸릴 수도 있다고요. 여기 수돗물을 거침없이 마시는 한국인들을 보고 놀란 한 외국인이 있습니다. 스위스 취리히 환경연구소의 수석 연구원이자 30년 경력의 물관리 전문가 클라라 박사인데요. 알프스의 청정 빙하수로 유명한 스위스. 하지만 그곳에서도 수돗물은 반드시 정수해서 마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매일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정수기 없이도 수돗물을 마시고 있죠. 심지어 최근 5년간 전국 정수장의 수질 기준 위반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발전된 환경기술을 연구하러 왔다가 오히려 문화 충격에 빠진 스위스 전문가의 신기한 한국 체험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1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스위스 취리히 연방공과대학의 환경연구소에서 30년을 보낸 클라라 바움가르트너라고 합니다. 알프스의 만년설이 녹아내린 물이 흐르는 리마트강이 내려다 보이는 연구실이 제 일상이었죠. 매일 아침 연구실 창문을 열면 리마트강의 맑은 물소리가 들려왔는데 그 소리는 지금도 제 귓가에 생생합니다. 처음 이 연구소에 왔을 때가 떠오르네요. 1993년 갓 박사학위를 받은 저는 알프스 지역의 수질 변화를 연구하며 이곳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스위스의 하천들은 산업화의 영향으로 몸살을 앓고 있었어요. 리마트강도 예외는 아니었죠. 이대로 두면 우리의 강은 죽어갈 거예요. 제가 처음 연구소장 앞에서 발표했던 말입니다. 다행히 연구소는 제 제안을 받아들여 하천 복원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10년에 걸친 노력 끝에 리마트강은 다시 깨끗한 모습을 되찾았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2003년 스톡홀름에서 열린 국제수질관리학회예요. 제가 리마트강 복원 사례를 발표했는데 그때 한국의 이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곧 시작될 청계천 복원 프로젝트를 소개하셨는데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복개된 도심 하천을 살려낸다는 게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이후 2005년 청계천이 실제로 복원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 박사님으로부터 한 통의 메일을 받았어요. 클라라 박사님, 20년 전 그 불가능해 보이던 꿈이 현실이 됐어요. 이제 청계천은 서울 시민들의 쉼터가 되었답니다. 우리나라에 직접 와서 확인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때 이 박사님이 건넨 초대가 이번 한국 방문의 시작이 됐네요. 사실 저는 은퇴를 앞두고 있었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엔 조금 늦은 나이였죠. 하지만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환경 기술이 궁금했고 무엇보다 청계천의 변화가 정말 사실인지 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우리 연구소는 세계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지만 한 가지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었죠. 바로 수돗물의 석회질 문제였습니다. 스위스의 수돗물은 연간 50만 번의 수질 검사를 거치고 3단계 정수 과정을 통과하지만 여전히 석회질 때문에 그냥 마시기는 어려웠어요. 대부분의 가정에서 정수기를 사용하거나 생수를 사서 마시는 이유죠. 그런데 이 박사님은 한국의 수돗물은 정수기 없이도 마실 수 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선진국인 스위스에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한국이 해결했다니 도저히 믿기지 않았거든요. 우리나라는 수돗물 그대로 마실 수 있어요. 직접 확인해보세요. 그 말을 확인하기 위해 저는 생애 처음으로 아시아 여행을 결심했습니다. 평생을 연구자로 살아온 제게는 이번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닌 새로운 배움의 기회가 될 것 같았어요. 인천공항행 비행기를 예약하면서 문득 두근거림을 느꼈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 처음 박사 논문 주제를 정했을 때처럼 설레더군요. 은퇴를 앞둔 지금에도 이런 설렘을 다시 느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떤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게 될까? 창밖으로 알프스의 설산을 바라보며 저는 가방 속의 비행기 표를 다시 한번 만져보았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어가고 있었습니다. 14시간의 긴 비행 끝에 도착한 공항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어요. 스위스의 취리히 공항도 최신식 시설을 자랑하지만 이곳은 마치 미래의 공항 같았답니다. 자동 출입국 심사대를 통과하는데 제 앞에 서 있던 한국 젊은이가 외국인은 저쪽 심사대로 가셔야 해요 라고 친절하게 알려주더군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외국인 전용 심사대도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있었어요. 지문 인식과 얼굴 인식을 마치자 게이트가 자동으로 열렸죠. 취리히 공항에서는 아직도 심사관과 대면해야 하는데 말이에요. 이 박사님은 약속대로 도착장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20년 만에 보는 얼굴인데도 그새 세월이 무색하게 변함없는 미소로 저를 반겨주셨어요. 버스, 기차, 아니면 택시로 갈까요? 공항철도를 타보고 싶어요. 취리히에서도 공항과 시내를 철도로 연결하고 있거든요. 이 박사님의 제안으로 우리는 공항철도를 타기로 했습니다. 스위스의 철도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이곳의 공항철도도 그에 못지않더군요. 깨끗한 객실, 정확한 시간 운행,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가격이었어요. 서울역까지의 요금이 스위스의 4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이라니 깜짝 놀랐어요. 스위스였다면 이 거리면 최소 50프랑은 했을 텐데 말이죠. 서울역에서 다시 택시를 타고 이 박사님의 집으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복잡했지만 그 사이사이로 보이는 풍경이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한쪽에는 고층 아파트가, 다른 한쪽에는 울창한 산이 펼쳐져 있었거든요. 스위스의 도시들도 자연과 가깝지만 이렇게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모습은 또 다른 느낌이었답니다. 아, 목이 마르시죠. 긴 비행에 이어 차로도 한참을 달렸네요. 이 박사님이 제 피곤한 기색을 알아채신 듯했어요. 우리 집에 도착하면 시원한 물부터 한 잔 드셔보세요. 우리나라 수돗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박사님의 말씀에 저는 살짝 긴장했어요. 아무리 좋다고 해도 처음 보는 나라의 수돗물을 그냥 마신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연구자로서의 호기심이 앞섰죠. 전원주택 단지 안으로 들어서자 예쁜 정원이 있는 2층 주택이 나타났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이 박사님은 주방으로 가셔서 유리컵에 수돗물을 받아오셨어요. 자, 한번 마셔보세요. 투명한 유리잔 속의 물은 놀랍도록 맑았습니다. 냄새도 없었고 불순물도 보이지 않았어요. 조심스럽게 한 모금 마셔보니 정말 깨끗했습니다. 스위스의 수돗물은 석회질 때문에 약간의 쓴맛이 나는데 이 물은 그런 맛이 전혀 없었어요. 놀라셨죠? 우리나라는 수돗물 수질 검사를 250개 항목이나 하고 있어요. 세계보건기구 기준보다도 훨씬 엄격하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자 가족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반찬들이 놓였어요. 밥, 국, 구이, 나물, 그리고 처음 보는 음식들까지. 특히 김치는 4종류나 있었답니다. 저희는 보통 이렇게 다 같이 음식을 나눠 먹어요. 각자 개인 접시에 덜어먹는 스위스와는 좀 다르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런 식사 방식이 가족의 유대감을 더 강하게 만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젓가락 사용이 서툴러 우왕좌왕하는 저를 보며 모두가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따뜻함이 느껴졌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방으로 돌아와 샤워를 했는데 또 한 번 놀랐어요. 수돗물로 샤워를 했을 뿐인데 피부가 부드러워진 것 같았거든요. 스위스에서는 석회질 때문에 샤워 후에 꼭 로션을 발라야 했는데 말이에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동안 경험한 놀라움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깨끗한 수돗물, 최첨단 교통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인심까지. 이제 막 시작된 한국에서의 일상이 더욱 기대되더군요. 오늘은 꼭 모시고 가고 싶은 곳이 있어요. 다음 날 아침, 이 박사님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20년 전 스톡홀름 학회에서 제가 스위스에서는 굴이 굉장히 비싸다고 했던 걸 아직도 기억하고 계셨더군요. 그때부터 꼭 한번 한국의 굴 요리를 대접하고 싶었다고 하셨어요. 지금이 굴이 제일 맛있는 시기예요. 한국의 진짜 맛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침 일찍 이 박사님의 차를 타고 남쪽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목적지는 통영이었어요. 한국의 대표적인 굴 생산지라고 하더군요. 차 안에서 들은 이야기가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굴을 많이 생산하는 나라라는 사실이요. 스위스 같은 내륙국가에 살다 보니 굴이 얼마나 귀한 음식인지 잘 알았는데 이곳에선 정말 일상적인 음식이더군요. 통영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항구 전체가 굴 양식장이었거든요. 바다 위에 설치된 수많은 구조물들이 마치 거대한 그물망처럼 펼쳐져 있었어요. 이 박사님의 설명으로는 이런 방식을 수하식 양식이라고 하는데 바다 위에 굴을 매달아 기르는 방식이라고 해요. 우리 점심은 굴국밥 먹어볼까요? 이 박사님을 따라 들어간 식당은 벌써부터 손님들로 가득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시며 굴국밥은 물론이고 굴전과 생굴도 함께 권해주셨어요. 잠시 후 테이블이 가득 찰 정도로 음식이 나왔습니다. 뜨끈한 굴국밥은 물론이고 노릇하게 부친 굴전, 싱싱한 생굴까지. 스위스에서는 한두 개도 귀하게 먹는 굴을 이렇게 푸짐하게 맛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특히 생굴의 크기와 신선도에 놀랐습니다. 아침 일찍 양식장에서 직접 가져온 굴이라고 하더군요. 레몬즙을 살짝 뿌려 먹어보니 바다의 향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스위스에서는 이런 신선한 굴을 맛보기 어려웠죠. 굴전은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밀가루 옷을 입혀 노릇하게 부친 굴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촉촉했어요. 한국식으로 초장에 찍어 먹으니 색다른 맛이 나더군요. 처음엔 낯설었지만 이내 손이 자꾸 가는 맛이었답니다. 하지만 역시 백미는 굴국밥이었어요. 뜨끈한 국물에 실한 굴이 가득 들어있었는데 그 국물 맛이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시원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는데 이 박사님 말씀으로는 굴에서 우러나온 천연 맛이라고 하더군요. 식사를 하는 내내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스위스에서는 고급 레스토랑에서나 맛볼 수 있는 굴 요리를 이곳에서는 이렇게 일상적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러웠거든요. 게다가 이 모든 음식의 가격이 스위스의 굴 요리 한 접시 값에도 미치지 않는다니 더욱 놀라웠죠. 주인 아주머니는 제가 국물까지 남김없이 비우는 모습을 보시고는 굴국밥을 한 그릇 더 권하셨어요. 이미 배가 부를 대로 불렀지만 그 친절한 마음을 거절할 수가 없더군요. 결국 두 번째 국밥을 반쯤 먹다가 포기했는데 그때 주변 손님들과 주인 아주머니가 모두 웃음을 터뜨리셨답니다. 외국인 손님이 우리 음식을 이렇게 맛있게 드시니 우리가 더 기쁘네요. 식당을 나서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풍성한 굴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닌 바다의 선물을 나누는 한국인들의 넉넉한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거요. 통영의 작은 식당에서 저는 음식 이상의 것을 맛본 것 같았어요. 통영에서의 즐거운 시간을 뒤로하고 이 박사님은 경남 지역의 아름다운 산을 보여주고 싶다며 인근 등산로로 저를 데려가셨어요. 날씨도 좋고 경치도 멋졌지만 제 실수로 즐거운 산행은 오래가지 못했답니다. 발 아래 돌이 흔들리는 것도 모르고 한 걸음을 내딛다가 그만 발목을 접질리고 말았어요. 순간적인 통증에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죠. 이 박사님은 바로 119에 전화를 하셨고 놀랍게도 15분도 안 되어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어요. 스위스였다면 이런 산소까지 구급차가 올 수 있었을까? 구급차를 타고 내려오는 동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게다가 구급대원들은 영어로도 의사소통이 가능해서 제 상태를 자세히 물어보고 응급처치도 해주었답니다. 가까운 종합병원 응급실에 도착하자 의료진이 신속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접수부터 초진, 엑스레이 촬영까지 모든 과정이 물 흐르듯 진행됐죠. 스위스에서는 응급실에서조차 여러 시간을 기다리는 게 일상인데 말이에요. 다행히 골절은 아니고 심한 염좌예요. 하지만 정확한 진단을 위해 엑스레이 촬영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어요. 스위스에서 병원에서 하는 검사는 보험 적용을 받더라도 수백 프랑이 넘는 고가의 검사였거든요. 하지만 이 박사님은 걱정하지 말라며 한국은 의료비가 매우 저렴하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촬영실로 가는 길에 병원 곳곳에 최신식 의료 장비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스위스의 병원에서는 볼 수 없는 장비들이었어요. 촬영은 30분도 채 걸리지 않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결과까지 확인할 수 있었답니다. 발목 인대가 약간 늘어났네요. 소염 진통제와 물리치료를 처방해드릴게요. 진료와 검사, 치료까지 모두 마치고 수납을 하러 갔을 때가 제일 놀라운 순간이었어요. 스위스였다면 최소 1000프랑은 넘었을 의료비가 믿을 수 없이 저렴했거든요. 게다가 처방받은 약값도 아주 적은 금액이었죠. 우리나라는 국민건강보험 제도가 잘 되어 있어서 의료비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어요. 외국인도 응급상황에서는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고요. 이 박사님의 설명을 들으며 생각했어요. 스위스는 의료 기술은 뛰어나지만 비싼 의료비 때문에 병원 가기가 늘 부담스러웠어요. 저도 발목을 살짝 삐었을 때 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찜질로 버틴 적이 있었죠. 4인 가족 기준으로 연간 의료보험비만 1200만 원이 넘는 데다 검사 비용도 만만치 않다 보니 웬만하면 병원 가기를 망설이게 되거든요. 물리치료를 받으며 옆 침대의 환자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은 감기만 걸려도 병원부터 찾는다고 하더군요. 한국에서는 의료비 걱정 없이 초기에 치료받을 수 있다는 말을 들으니 가슴 한편이 먹먹해졌어요. 스위스에서는 감기 정도는 그냥 참고 지나가는 게 일상이었는데 작은 증상도 바로바로 치료받을 수 있다니 너무 부러웠어요. 해가 저물 무렵 병원을 나서는 제 발걸음은 이미 한결 가벼워져 있었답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였지만 덕분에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죠. 효율적이고 신속한 의료 서비스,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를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시스템이었어요. 발목 치료를 마친 지 이틀째 되던 날, 이 박사님은 저를 특별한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하셨어요. 1시간 남짓 차를 타고 도착한 곳은 한옥 마을이었습니다. 기와 지붕이 늘어선 풍경이 마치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았죠. 처음에는 전통 가옥에서 하룻밤을 보낸다는 게 걱정되었어요. 스위스의 전통 산장에서도 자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한옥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런 걱정이 무색해졌습니다. 맨발로 들어선 방바닥에서 느껴지는 포근한 온기가 저를 반겼거든요. 온돌이라고 부르는 이 난방 방식은 수백 년 전부터 한국인들이 사용해왔다고 해요. 알프스 산장의 벽난로도 좋지만 이렇게 바닥 전체가 은은하게 따뜻한 건 처음 경험해보는 거였죠. 게다가 방 안 어디에도 난방 기구가 보이지 않는데도 이렇게 따뜻하다는 게 신기했어요. 짐을 정리하고 방을 둘러보는데 방 한쪽 벽장에서 이 박사님이 커다란 보자기를 꺼내오셨어요. 보자기를 조심스럽게 풀어보니 그 안에는 알록달록한 비단 옷이 들어있었습니다. 한복이라고 하는 한국의 전통 옷이었어요. 이 박사님의 설명으로는 한옥에서의 하룻밤이니 한복을 입고 전통을 제대로 경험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군요. 옷을 입어보니 신기했습니다. 스위스의 전통 의상은 꽉 끼는 옷이 많은데 한복은 몸을 자연스럽게 감싸는 게 특징이더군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입고 있으니 이상하게 우아한 기분이 들었어요. 저녁이 되자 방 한쪽에서 전통차 예절을 배워보았습니다. 차를 우리고 마시는 모든 동작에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해요. 스위스에서는 티백으로 차를 우려 마시는 게 일상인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차를 마시는 문화는 처음이었죠. 창호지로 만든 창문 너머로 달빛이 스며들었어요. 방에는 은은한 기름등잔 불빛만이 켜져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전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조용한 분위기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것 같았어요. 밤이 되어 이불을 펴고 누워보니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온돌방 바닥의 따뜻함이 이불 속까지 전해져 왔거든요. 스위스의 겨울밤은 이불 속이 차가워서 한참을 덜덜 떨다가 잠들곤 했는데 이곳은 포근하게 감싸주는 것 같았어요. 새벽녘 어디선가 은은한 새소리가 들려왔어요. 창호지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새소리에 잠이 깨어 마당을 내다보니 처마 끝에 제비 둥지가 있었습니다. 한옥의 처마 밑이 제비들의 보금자리가 된다는 걸 듣긴 했지만 실제로 보니 신기했어요. 스위스의 샬레 전통 산장은 이런 자연과의 교감이 어려운데 한옥은 마치 자연의 일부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이상하게도 몸이 무척 가벼웠어요. 딱딱한 침대가 아닌 바닥에서 자는 게 이렇게 편할 줄은 몰랐습니다. 한옥의 구조가 자연 그대로의 흙과 나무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숙면을 취한 느낌이었어요. 이제야 알겠어요. 한옥은 단순한 전통 가옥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방법을 오랜 세월 고민해온 결과물이란 거요. 스위스로 돌아가면 꼭 이 경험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현대식 건물만이 능사가 아니란 걸, 전통 속에 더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 숨어 있다는 거요. 한옥에서의 아침을 뒤로하고 이 박사님은 저를 서울 도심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20년 전 학회에서 들었던 그 청계천을 직접 보여주시고 싶다고 하셨죠. 복원 전 청계천의 사진을 보여주시며 이 박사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1960년대에 복개되어 그 위로 고가도로가 지나가던 이곳은 당시 심각한 오염으로 악취가 나고 수질은 최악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2003년 서울시는 이 고가도로를 철거하고 하천을 복원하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답니다. 청계천이 보이는 다리에 섰을 때 저는 숨을 멈췄어요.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믿을 수 없었거든요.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 물가에 핀 꽃들, 그리고 그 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들까지. 20년 전 제가 들었던 불가능한 꿈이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환경학자로서 더욱 놀라웠던 건 데이터였어요. 복원 전 98종에 불과하던 생물종이 386종으로 늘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어류가 4종에서 20종으로 늘었다는 건 정말 믿기 힘든 변화였죠. 물가에 앉아 수질 검사 결과를 살펴보며 또 한 번 놀랐어요. 복원 전에는 물이 거의 검은색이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맑은 하천의 기준을 충족할 정도로 깨끗해졌다고 하더군요. 스위스의 하천 복원 프로젝트에서도 이 정도의 극적인 변화는 보지 못했거든요. 더위를 피해 청계천 계단에 앉아있으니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한여름 도심인데도 이곳은 시원했거든요. 이 박사님 말씀으로는 청계천 복원 이후 이 일대 기온이 서울 평균보다 3, 4도 낮아졌다고 해요. 고가도로를 철거하고 물길이 생기면서 바람길이 만들어진 덕분이랍니다. 물가에는 제비들이 날아다니며 곤충을 잡고 얼룩말 판눈나비가 꽃 주변을 맴돌았어요. 도심 한가운데서 이런 생태계를 본 건 처음이었죠. 특히 물수리가 물고기를 사냥하는 모습은 정말 놀라웠어요. 도시와 자연이 이렇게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였으니까요. 우리나라가 불과 50년 만에 이렇게 변했어요. 이 박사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산업화 과정에서 하천을 복개하고 도로를 만들었다가 이제는 그것을 다시 자연으로 되돌린 거죠. 경제 발전만을 좇다가 환경의 소중함을 깨닫고 자연을 되찾은 거예요. 해질녘 청계천의 조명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어요. 낮에는 시원한 휴식처로, 밤에는 아름다운 산책로로 변신하는 이곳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도시 개발과 자연 보전이 꼭 대립되는 게 아니라는 거요. 청계천은 그 완벽한 증거였습니다. 스위스로 돌아가면 꼭 이 이야기를 동료들에게 들려주고 싶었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꿈이라도 의지만 있다면 이뤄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니까요. 청계천은 이제 제게 단순한 하천이 아닌 희망의 상징이 되어 있었답니다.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났어요. 오늘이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아침 공기가 유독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박사님 댁 근처 작은 공원으로 마지막 산책을 나섰어요. 아침 이슬을 머금은 나무잎들이 반짝이고 조깅하는 사람들이 서로 눈인사를 나누는 모습이 정겹더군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낯설었던 풍경이 이제는 따뜻하게 다가왔어요. 집으로 돌아오니 식탁에 정갈한 아침 식사가 차려져 있었습니다. 갓 지은 밥과 된장국, 구운 생선, 싱싱한 나물 반찬들, 깔끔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한국의 아침 식사를 마지막으로 즐겼어요. 식사를 하며 지난 일주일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 수돗물을 마시라는 말에 놀랐던 일, 통영에서 맛본 신선한 굴 요리들, 예상치 못한 발목 부상으로 경험한 놀라운 의료 시스템까지. 한옥에서의 하룻밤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았고, 청계천에서 본 도시와 자연의 공존은 환경 전문가로서 제게 큰 영감을 주었어요. 이건 작은 선물이에요. 이 박사님이 전통 문양이 새겨진 작은 보자기를 건네주셨어요. 보자기를 펼치자 청자 빛깔의 도자기 차 한 세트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찻잔으로 스위스의 동료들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상상을 하니 벌써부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휴대폰을 열어 사진들을 다시 보았습니다. 깨끗한 수돗물, 신선한 해산물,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한옥, 그리고 도심 속 자연을 되살린 청계천까지. 이 모든 것이 제게는 놀라움이자 배움이었어요. 스위스로 돌아가면 꼭 해야 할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청계천의 복원 사례를 동료들과 나누고 우리 도시의 하천도 되살릴 방법을 찾아보고 싶었어요. 한국의 수질 관리 시스템도 연구해볼 가치가 있을 것 같았고요. 활주로를 달리는 비행기 창밖으로 서울의 마지막 풍경이 스쳐 지나갔어요. 고층 빌딩 사이로 푸른 산들이 보이고 그 사이로 한강이 반짝이는 모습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이번 여행은 제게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어요. 환경 전문가로서 또 한 사람으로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의 발전된 모습도 놀라웠지만 그보다 더 큰 감동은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포용력이었어요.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제주도의 자연도 보고 싶고 남부 지방의 문화도 체험해보고 싶다고요. 이제 한국은 제게 또 하나의 고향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스위스의 환경 전문가의 특별한 한국 방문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깨끗한 수돗물부터 신선한 해산물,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 전통 문화의 아름다움, 그리고 도시 속 자연을 살린 청계천까지 우리가 평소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이 세계적 전문가의 눈에는 이토록 놀랍게 보였다는 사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환경기술 강국으로 유명한 스위스의 전문가도 감탄한 우리나라의 수질 관리 기술과 도시 재생 능력은 대한민국이 이제 선진국을 넘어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로 발돋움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발전상 중 외국인들에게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또 앞으로 더 발전했으면 하는 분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